나태주 시인이 쓴 수필집 중에 왜 사는가 라는 제목에 이제 그 한 단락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왜 사는지 모르고 살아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경험을 한 가지 이야기하는데, 본인이 서울에 와가지고 지하철을 타는데요. 그 지하철을 보면 이제 에스컬레이터나 무빙 워크가 이제 쭉 있지 않습니까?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는데 그 에스컬레이터 옆에 보게 되면 뛰거나 걷지 마시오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요 절반 이상은 다 그냥 걸어 올라가고 뛰어간다는 거죠. 바삐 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과연 어디로 가는지 알고 가고 있을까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사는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 한싹 한사코 가기만 하는 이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유도 모르고 방향도 모르고 그냥 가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근데 또 이어서 말하기를 많은 사람들이요 이 삶의 목적을 행복에 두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행복을 어디에서 찾냐면 멀리서 찾는다라는 거죠. 멀리서. 그러면서 한 가지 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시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산 너머 저쪽이라는 시인데요. 산 너머 언덕 너머 먼 하늘 밑 행복이 있다고 사람들은 말하네. 아, 나도 친구 따라 찾아갔다가 눈물만 머금고 돌아왔다네. 산 너머 언덕 너머 더욱더 멀리 그래도 사람들은 말하네 행복이 있다고. 사람들은요 저 멀리 언덕 너머 산 너머 가다 가다 보면 행복이 있다고 믿고 그 행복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찾아가도 행복을 찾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시에서 어떤 단어를 주목하고 있냐면요, 저는 이 친구라는 단어가 주목되더라고요. 행복을 찾아 멀리 멀리 갔지만 행복을 찾지 못해서 눈물을 머금고 돌아왔는데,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 행복을 찾아 함께 산 넘어가는 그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이 사람에게는 행복의 요인이 될 수 없었을까? 가까이에 있는 행복을 보지 못하고 행복을 멀리서만 찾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여러분 왜 사는지 알지 못하고, 그리고 행복을 찾기 위하여 산다라고 말하지만 그 행복이 가까이 있는지도 모른 채 많은 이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 이 글을 읽으면서 그 명사만 좀 바꾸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떤 장면이 떠오르냐면요, 왜 사냐고 질문하는데 저는 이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았습니다. 우리는 왜 예배를 드리는가? 왜 예배를 드리는가? 제가 이 나태주 시인이 묘사한 그 지하철의 한 장면을 보면서 제게 떠오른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요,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이제 주차봉사부를 제가 맡았었는데요. 거기 주차장이 뭐 지하 이 층, 삼 층, 사 층에 있습니다. 그러면 한 예배 드리기 전에 한 삼십 분 동안 그 지하 주차장을 막 뛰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이제 차량 상태를 보고 막 그런 이제 일을 했었는데요. 그때 예배 시작하기 한 삼십 분 전부터요, 막 차량들이 몰려드는 겁니다. 지하로 이 층으로, 자리가 없으면 삼 층으로, 사 층으로 가고요. 차에서 내린 분들은 또 막 엘리베이터를 잡으려고 막 서 있고요. 그 본당에서 안내다 보면 본당에서도 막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잡으려고 막 들어오는 거죠. 자리를 잡으려고 들어오는 게 아니, 예배를 드리려고 들어오는데 자리를 잡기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를 마치면요, 이제, 이제 인사하려고 서 있으면 그 계단으로 내려오는데요, 막 인파가 몰려 내려오는 겁니다. 인사하면서 들었던 불안감이 무엇이었냐면, 야, 이게 연료하신 분들 내려오시다가 뒤에서 밀려서 넘어지면 안 되겠지 하면서 막 눈여겨보는 거죠. 많은 분들이요, 예배를 드리러 발걸음을 재촉해서 왔다가 예배가 마치면 또 발걸음을 재촉해서 나가는 거죠. 근데 제가 그 장면이 떠오르면서 그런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 예배를 드리고 가는데 우리들은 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우리는 어떤 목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만약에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기쁨이라면 우리는 그 기쁨을 예배 드리는 가까운 곳에서 찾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드려보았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왜 예배를 드리십니까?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십니까? 그 빈센트 반 고흐가 여동생에게 보낸 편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의 독서는 내 활동에 자극이 될 힘을 찾기 위해서이다. 그러나 나의 독서는 그 책을 쓴 사람을 찾기 위한 것이다. 여기서 독서가 성경 읽기인데요. 그렇게 성경 우리가 읽을 때에 살아갈 힘을 얻기 위하여 읽는다는 거죠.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반고흐는요, 성경을 읽으면서 그 성경을 쓴 분을 만나기 위하여 읽는다라는 거죠.
이걸 예배에 적용시켜 보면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우리가 예배 드림으로써 우리가 한 주 살아갈 힘을 얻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예배의 대상자이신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대상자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성품을 내가 찬양하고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것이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 주일 예배는 축제와 같은 것입니다. 주일 예배는 무엇과 같다고요? 축제와 같, 축제로구나! 이런 말이 어울릴 정도로 주일 예배는 축제와 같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십이 장 십사 절을 보게 되면 마지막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날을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절기라는 단어가 축제라는 단어입니다. 축제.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날을 축제로 즐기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날은 그들이 목숨을 부지한 날이었거든요. 하나님께서 멸망하는 자가 되어서 애굽 전역을 휩쓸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들의 문 지방과 문설주에 바른 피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죽이지 않고 넘어가셨다는 거죠. 그들을 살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이날을 너희들은 축제로 즐기라는 겁니다. 잔치로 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민족의 대명절에 뭐 설이라든가 추석, 그날에 다가오면 옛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온 동네가 어떻게 보냈습니까? 잔치를 벌이지 않았습니까? 축제처럼 지냈죠. 많이들이 뭐 갖가지 전을 구워 먹고요. 그리고 막 김이 모락모락 나는 뭐 백설기 떡이라든지 아니면 이빨로 톡 씹으면 터트려지는 뭐 단물이 나오는 그 송편이라든지, 그리고 갓 지은 살로 막 떡멸로 쳐가지고 만든 인절미 같은 그런 떡을 만들어서 막 이웃끼리 나눠서 먹지 않았습니까? 아이들은 동네 골목에 다니며 뭐 팽이치기, 제기치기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그리고 뭐 좀 더 큰 아이들은 그네도 타고 널뛰기도 하고 지내고요. 그리고 어른들은 뭐 마을에서 벌어지는 그 씨름 같은 거 보면서 막 자기가 응원하는 사람 목 놓아 응원하는 그런 축제와 같은 시기로 명절을 보냈죠.
예배가 그렇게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라, 자자손손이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그 절기의 본질이다라는 겁니다. 축제라는 거죠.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예배다라는 겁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의 예배가 축제가 되게 하소서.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예배가 축제가 되게 하소서. 다시 한번 따라 하실까요? 가슴에 손을 얹으셔도 좋습니다. 시작. 우리의 예배가 축제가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축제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장례식장에 가면요, 그곳에서 슬피 눈물을 흘리고 목 놓아 울고 초점 잃은 눈으로 멍하게 앉아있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거지요. 그런 분들을 가서 눈에 눈물을 닦아주고 위로해 주는 것이 장례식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새 생명이 태어난 분만실에 있는 그 아기의 아빠가 갓 태어난 아기를 바라보며 갑자기 그가 신고 있는 신발을 벗어가지고 털썩 주저앉아 땅바닥을 치면서 꺼이꺼이 통곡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내 아내 어찌할꼬, 이제 좋은 시절 다 지나갔구나, 데이트도 마음껏 못하겠구나 라고 말하면서 목 놓아 운다면 여러분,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멍하니 태어난 아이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초점 잃은 눈동자로 그 분만실의 저 불빛을 바라보고 있다면 간호사들이, 의사들이 다 이상하게 생각할 겁니다. 왜요? 새 생명의 탄생은요, 슬퍼해야 하는 자리가 아니라 기뻐 뛰며 노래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는 거죠. 우리가 드리는 예배 이 공간이 바로 이와 같이 기뻐하며 찬양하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교회 절기를 보면요, 기쁨의 오십 일이라고 부르는 그러한 기간입니다. 저희가 부활절 예배 이후에 성령 강림절이 올 때까지 교회 절기로는요, 기쁨의 오십 일이라고 부르는 기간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왜 기쁨의 오십 일이라고 부를까요? 왜 기뻐할까요?
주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주가 되셨고, 우리 또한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에 이 기간을 우리들은 기쁨의 오십 일로 부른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들은 찬양하며 기뻐하며 보내는 기간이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죽음에서 건짐받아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였듯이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부활과 그분의 역사를 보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기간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시편 삼십이 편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그 죄에 가리우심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여러분 허물의 사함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의 지은 그 끔찍한 죄의 가리우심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모두는요, 복받은 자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을 보시고 우리를 그냥 그렇게 받아주시고요, 죄 없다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기쁨의 이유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참 이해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명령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유월절 양을 언제 잡고 얼마만큼 잡고 또 어떻게 요리하고 누구와 함께 먹고 그리고 먹는 시간은 언제고 먹고 난 다음에 남은 것은 어떻게 처리하고 먹을 때 복장은 어떻고 저떻고 이런 내용들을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쭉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으셨는데 다 기억하시겠습니까? 이대로 유월절 양을 잡고 유월절 양을 먹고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맞는데 여러분, 이 복잡한 여러 규정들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이 절기를 왜 지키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왜 우리가 유월절 양을 잡고 왜 우리가 유월절 양을 먹고 왜 그러한 복장으로 급하게 먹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이다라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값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신 것, 생명 주신 것, 그것이 이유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릴 때요, 형식과 여러 가지 것을 갖추어서 경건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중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만 지키고 핵심이 빠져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배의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자자손손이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예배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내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다라는 거죠. 즐겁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예배의 핵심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 드릴 때도 여러분, 환하게 웃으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곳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도 막 눈빛이 여러분 기쁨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이 베풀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헌금을 낼 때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가 감사해서 기쁨으로 헌금 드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축제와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찬양하며 온전히 축제처럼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우리의 예배가 축제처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배가 자자손손이 영원한 규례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